아, 갱플이네.
生まれてきたその瞬間に私消えてしまいたいって泣きわめいたんだ。それからずっと探していたんだ。いつか出会えるあなたのことを。消えない悲しみもほころびもあなたといればそれでよかったねと笑えるのがどんなに嬉しいか。目の前の全てがぼやけては溶けてゆく ような
이 친구가 밴했나 보네. 저 친구가.
지역은 불안정한 영혼들로 가득하네.
奇跡。
전부 찾아서 도와주겠어.
음.
혼자 다니는 것도 좋지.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영혼에 관심. 이야기는 많지. 어디서부터 시작할까?
아우, 딜 센 거 봐.
어? 내 연구 최고의 결실이 되겠어.
아, 실화인가?
영혼 친구, 내가 도와줄게.
어차피 지워지는 거긴 했네. 다행이다. 그래서 마순팔 하나 더 쌓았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아, 설마? 나이스. <laughs> 큰일 날 뻔. 음, 좋았다. 음. 맞아, 없나, 이 친구? 아!
대체 얼마나 걷는 거야?
아, 오반데, 이거? 비매너 당했다.
함께 해줘서 고마워. 이리도 기묘하고 또 귀여울 수가.
내 곁에선 안전할 거야. 잠깐 돌아가도 괜찮지? 안녕, 꼬마 영혼.
오, 이득 많이 봤다, 이거, 이거.
따라와. 내가 도와줄게. 이게 내 세계야!
퍼스트 블러드.
아이고.
누가 알아채기나 할까? 내가 그냥 떠난다면? 집에 데려다 줄게.
아, 아쉬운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집에 편지를 써야겠어. 가족한테 생존 신고는 해야겠지.
음, 여기 있을 것 같은데, 그냥. 갔네, 그냥? 귤 먹으려고 할 것 같았었는데.
장막을 넘어. 전부 비싼데요? 이유를 설명해 보시죠.
아, 애매하다, 돈이.
세계의 평.